아, 내가 보니까 너 이제 한 번만 더 스위치 누르면은 너는 이제 죽을 것 같다. 너가 그래도 이제 삼십 대 초반인데 그래도 죽는 것보다 사는 거 낫지 않냐, 나보고 그러는 거야. 그래서 아, 내가 왜 죽는다 그러냐. 나 얼마나 좋은 데 가는지 아느냐. 죽어도 죽지 않은 영원한 생명, 영원한 그런 천국을 누릴 수 있다. 사기생 파송 나갈 때 이제 최강 목사님한테 이제 제안이 있었어요. 그 순교 선생은 남아서 제자들만 파송하고 남아서 그 이제 나를 도와서 이제 사역장 총괄을 맡아라. 그때는 이제 선교사님을 도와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총괄 맡은 사람이 없었어. 그래서 나보고 이제 그걸 맡아서 하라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사실 그 애들을 내가 그냥 사역하는, 사역하는 대상으로 내가 키운 게 아니라 정말 내 온 힘, 내 영혼, 음, 영혼 육을 다 해서 이 친구들을 내 목숨을 걸고 이렇게 해서 이 친구들 뭐 사역한 게 아니라 낳은 거야. 내 마음으로, 영적으로 이 친구들 나 새끼야, 내 자녀, 어, 내 아들들이야, 자녀들이야. 그러니까 못 보내겠더라고. 그냥 그 위험한 대로 나 여기 떨어지고, 예, 차라리 같이 잡히면 잡혔지 차라리. 그, 아니 나는 목사님 감사한데 저는 나가겠습니다. 이, 이 친구들 혹시 잡힐 수도 있고 마음이 안 놓여서 나 <laughs> 그냥 여기 못 있겠다고. 예, 목사님도 힘드시겠지만 예, 저 나가겠다고. 음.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나갔죠. 이 친구들 데리고 사, 사기생 모집하러 나가서 그때도 점점 이제 탈북민들이 많이 오면서 정세가 위험했어요. 예, 이 북한으로 북송시키는 사례가 많았어요. 계속 잡으러 다니고, 예, 변방 경찰대에서 잡으러 다니고 연변이 참 위험했어요. 그리고 항상 그 파송 나갔을 때는 초시기에 최강 목사님 따라 나와. 왜냐면 일기생들을 파송하자마자 그 친구들이 잡혀가지고 순교당했기 때문에 목사님도 이게 그 열 개 일 년 동안은 열심히 그렇게 온 영감 몸을 다해서 다 했는데 그런 사람들이 순교 당할까봐 첫 스타트에는 항상 목사님 따라 나오셔. 그런데 이제 그 저녁에 우리, 우리 아지트로 목사님 가보자고 그러는 거야. 어. 근데 이제 그때는 하나님이 이제 이렇게 다 리더들한테 예언의 은사들을 조금씩 다 주셨어. 상황이 그러니까. 기도하는데 아, 느낌이 너무 안 좋아. 그래서 목사님, 아, 우리 사역장 오지 마세요. 가지 마세요. 어, 오지 마세요. 내가 어, 지금 느낌이 너무 안 좋습니다. 내가 그랬지. 그렇게 하고 음, 그래? 음, 그래서 가다가 알겠다. 그러고 목사님은 어, 호텔로 가고 나만 이제 아지트로 따왔는데 이게 딱 덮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고전에 먼저 몇 명 잡고, 그 다음 내가 혼자 지금 딱 갔는데 또 덮치는 거야. 매복해, 잠복해 있다가 그게 어떻게 말이 주변 사람들한테 이상한 젊은 사람들이 그 집에 이렇게 자꾸 드나들고 남자애들이 청년들이 하니까 좀 이상하게 마을에서 생각했던 것 같아. 그래요. 그래서 이제 잡혀 가니까 거기 한 세 명인가 잡혀 있는 거야. 아, 그래서 그 애들한테 그랬지. 아, 너희는 모른다 해라. 어, 내가 책임자니까 나한테 다 밀어라. 어, 제자들은 그렇게 했고, 그리고 이제 바로 이 친구들은 연길 감옥으로 보내졌어요. 어. 원래 그 탈북자들은 어, 이제 빨리 그냥 잡으면 북송 몇 명 모아지면 북송시키기 때문에 그냥 구류소 같은 데다 놔뒀다가 보내요. 감옥에 안 가요. 근데 이제 우리한테는 이제 그 돈도 있지, 뭐 사진기도 있고 핸드폰도 있지, 팀장들한테는 신분증도 있어. 그러니까 이 보기에 이게 일반 탈북자가 아닌 거야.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이제 이거는 반중 아니면 반북 그런 단체다. 어, 어, 그렇게 생각을 한 거지. 예, 그래서 이제 연길 감옥으로 이제 그, 끌고 간 거야, 지금. 이제 나한테 따지고 드는 거야. 처음에 이제 만나, 처음에 붙잡아 왔을 때는 이 전기곤봉 같은 걸 막 지져. 막 대라고 막 이렇게 막 그, 그 제자들한테도 막 그러고. 예, 그게 안 되니까 이제, 어, 계속 또 떼니까 윗기관에다가 이제 의뢰를 하는 거지. 윗기관에서 이제 두 번째 날인가 사람이 내려온 거예요. 어, 근데 이 사람들은 사복을 한 거예요. 사복. 에, 여기로 말하면 북한으로 말하면 이제 보위부 계통 뭐 이런 사람들인 것 같아요. 수사과 칠과라는 데서 내려왔는데, 근데 어, 거기서 와서 이렇게 묶는 거는 <laughs> 여느 데서 묶는 거하고 또 달라. 그, 그 일반 뭐 공안에서 묶는다면 뭐 앞으로 이렇게 한다면은 여기는 뒤로 묶고, 그다음에 그 발, 인간에서 일반 범죄자는 발 안 채우는데 이 족쇄를 채우는데 막 하나가 막 열 킬로그램짜리랑 막 이렇게 하는, 그러니까 음, 막 압을 주는 거지. 그냥 되지 않으면 너 그냥 죽을 거다 막 이런 압력을 가하는 거지. 그래서 수사과 칠과라는 데를 이제 이송해가지고 이제, 이제 신문을 하는 거죠. 그래서 내가 그때 공안에서 잡히면서 이제 어, 기도를 했어. 기도를 그냥 한 게 아니고 단식 기도를 했어. 단식 기도. 어, 그냥 어떻게 했냐면, 하나님, 음, 어떻게 하나 삼 일은 버텨보겠으니까, 어, 그 다음에 하나님 알아서 하세요. 나도 모르겠어요. 나도 북한에서 한 번도 고문을 받아본 적이 없기 때문에 참 겁, 겁나더라고요. 어, 그런데 또 그렇다고 한국 사람이 목숨 걸고 우리를 이렇게 이 사역을 했는데 북한 사람이 쪽팔리게, 내가 자존심이 좀, <laughs> 좀 있잖아. 쪽팔리게, 한국 사람한테 쪽팔리게 말이야. 좀 못하겠는 거야. <laughs> 쪽팔리게. 그래가지고 나 삼 일만, 그래도 삼 일만 붙어보니까 지켜주시오. 근데 그러면서 이제 단식 기도했지. 이제 그렇게 해서 공안에서 하루 이틀 있었나. 그리고 이제 수사과 칠과에 가서 이제 또 하루 동안 이제 하는데, 어, 정말 내가 진짜 두렵고 정말 불 수밖에 없는 그 상황 가기 전에 나를 데려가 달라고, 어, 데려가 달라고. 나도 육신이 연약하니까, 어, 데려가려고 기도했죠. 어, 그런데 참 감사하게도 하나님께서 내 연약함을 아시고, 어, 내 기도를 이렇게 들어주셨어. 참. 어, 아무리 사람이 단식을 한다고, 단식을 한다고 삼 일 안에 그렇게 기운이 다 빠질 수는 없거든. 어, 아무리 그래도. 그 북한에서 삼 일 정도는 나도 그 굶어봤기 때문에. 어, 근데 얼마나 힘이 빠졌는지 가만히 앉아 있는데도 자꾸 쫄도하는 거야, 이게. 어, 쫄도하는 거야. 아니, 이게 아니라 그 수사과 칠과에 가서 하루 종일 그냥 신문하고 또 물어보고 막 위협 압박 주는데 자꾸 내가 정신이 잃어서 자빠지노. 그게 진짜 아닌 게 아니라 하루 종일 내가 해도 아 모른다. 그냥 그 목사님은 전화 갖고 있는 게 공중전화로 내가 어 이렇게 한다. 어, 어, 공중전화 고, 고, 내가 하는 게 아니라 그 목사님이 선교사가 이제 전화하면 내가 받는다. 내가 <laughs> 그 전화 없다. <laughs> 그러면서 거짓말인 거 뻔히 알지요. 그게 뭐, 예. 어, 그, 그분 공중전화를 하니까 <laughs> 모른다. 이제. 어, 아, 그리고 이제 안 되니까 이제 고문실로 이제 데리고 들어가요. 고문실 딱 들어가니까, 오, 물탱크가 있고, 물탱크가 있고, 뭐, 불, 불가마, <laughs> 불가마 있고, 음, 공중에 이렇게 밧줄 이렇게 달아매는 게 있고, 예, 달아매는 게 있고, 그 다음에 그, 그, 뭐야, 벤치, 벤치 손톱 뽑는 거 있잖아. 손톱, 손톱 뽑는 벤치 있고, 그 다음에 그, 그, 뭐야, 모다구판 있잖아, 모다구판. 모다구판 막 녹순 거, 막 그런 거. 어떤 거는 갈아서 빛이 나는 게 있고, 어떤 건 녹순 채로 있는 거. 어우, 그 녹순 그 모닥판 밟으면 그래, <laughs> 딱 있는 거야. 어, 그 한쪽에 또 전기의자도 있고. 그냥 맨정신이었으면 그거 아주 정말 기절했을 거야. 근데 그걸 딱 보는데 참 감사하게도 내 마음에 평안이 임하는 거야. 왜냐면 이제 완전히 그 전기의자요 고문도구들이 너무 장난감 같이 너무 작게 보이는 거야. 놀잇감 같이 보이는 거야. 너무 작게 보이는 거야. 그 육삼 빌딩이 높잖아요. 근데 비행기 타고 하늘에 올라가면 얼마나 작아. 이렇게 작게 보이잖아. 그런 거예요. 왜 그런 확신이 오냐면 이제 한 대 치면 나 이제 천국 갈 거니까. <laughs> 그다음에 이제 그 이제 딱 막 몸으로 느껴지는 거야. 어, 나, 내 기운이 없다는 거 이게 느껴지는 거야. 막 정신이 자꾸 흐려지니까 한 대 치면 나 가겠구나. <laughs> 그러니까 확신 있다고. 야, 나 이거 이기겠구나, 평안이. 그래서 내가 이제 가끔씩 이제 간증할 때 이제 얘기하는 건데, 내가 그때 얻었던 하나님의 어떤 어, 지혜라고 해야 되나? 지혜. 어, 두 가지를 얻은 게 있어요. 어, 고문을 이겨낼 수 있는 두 가지 방법, 지혜, 어, 받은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첫 번째는 단식하는 거예요. 누구나 마지막 때는 고난이 오고 핍박이 온다 그랬잖아. 우리 크리스찬들은 누구나가 그러나 그런 단두대에 설 수 있단 말이에요. 마지막 때 그런 고난이 지금 그렇게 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리고 또 그런 게 두렵잖아. 음, 그런 사람들 위해서 두 가지 그 지혜, 그 팁을 드린다면, 첫 번째, 이제 단식을 해라. <laughs> 어, 이 단식하면은 그 천국으로 이제 직방 갈 수 있는 급행열차 <laughs> 그런 거 탈 수 있다. 어, 어, 왜냐면 이렇게 기운이 없기 때문에 기운을 빼는 거죠. 어, 기운이 없으면은 사람이 고문하는 것도 덜 아파요. 어, 제가 진짜 아닌 게 딱 두 대 맞았어. 한 대 치면 바로 기절하는 거야. <laughs> 음, 또 한 대 치면 바로 기절하고. 그러니까 이게 그 나중에 이제 알게 된 지식인데, 이 고문하는 사람도 어, 막 때리잖아요. 예, 막 때리면 그 이 맞는 사람이 막 아프다고 이거 반응을 해줘야, 반응을 해줘야 이제 때리는 사람도 막 희열이 나가지고 막 열심히 할 수 있다는 거야. 더 막 끌어올라가지고. 근데 한 대 치면 그냥 죽어. 이러면 사람이 김 빠진, 이 힘, 힘 빠지는 거야, 이게. 어, 반응이 있어야 이게 하는 재미도 있는 거지. 그래서 단식하면, 아, 천국을 쉽게 빨리 갈 수 있는 급행열차 탈 수 있다. <laughs> 그 다음에 또 하나 다른 방법은, 어, 이 고문하는 사람들을 축복하는 거예요. 어, 진짜 나는 이걸 비밀을 진짜 철감, 아주 체감을 했는데, 예, 성경이 그랬잖아요. 그 너희 저주하는 자를 저주하지 말고 축복하라. 핍박하는 자를 저주하지 말고 축복하라. 정말 그렇게 했어. 어, 핍박, 어, 그리고 사실 그때는 내가 천국을 사모했기 때문에 이 친구들 나를 천국으로 빨리 보내주는 거잖아. 어, 천국을 많이, 천국밖에 없었으니까 그때 주님밖에 없어. 그러니까 기도했지. 하나님, 이들을 축복해 주십시오. 나를 천국으로 빨리 보내준 사람들이니까 이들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이게 축복하는데 참 신기하게도 그 사람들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지더라고. 요한일서 사 장 십팔 절인가 보면 온전한 사랑이 죽음, 어, 두려움을 내쫓는다 그러잖아요. 진짜 이것은 법칙이에요. 온전한 사랑. 사랑이 많은 자에게는 두려움이 없어요. 어, 사랑이 많은 자. 그래서 그분들이 막 그 엄청 말로 아, 압을 줘.
아, 뭐 불고문 하겠다는지 물고문 하겠다는지 하면서 있잖아. 어, 이게 얼마나 아픈 건지 아냐. 뭐, 어, 지금 뭐, 뭐, 얼마나 힘을 줘서 압을 주면서 말하는지 몰라. 어. 근데, 음, 그 말이 하나도 위협적으로 들리지 않고 사랑스럽게 들리는 거야. 아름답게 들리는 거야. <laughs> 그래서 아, 저 선생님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하나님 당신을 사랑합니다. 어, 당신들도 <laughs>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하니까 아이, <laughs> 이게 이상한 거지. 이 사람. 뭐 하는 소리야. 자기, 자기 지금 나를 죽여보려고 막 하는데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하니까. 아, 이거 하니까 이 사람들도 뭐 어색한 거야. 자기네도 이게 안, 음, 전혀 다른 반응이 나오니까 이게 맥 빠지는 거야. 한마디로 말하면. 어. 그래 나는 두려움이 없어진 거야. 이분들을 축복하니까 내 안에 평안이 임하. 그게 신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런 앞에 섰을 때 하나님이 너희가 그 공의 앞에 섰을 때 할 말을 너에게 주겠다 했잖아. 어, 그 말이 이거더라고. 축복이더라고. 어, 공의 앞에 섰을 때 너희를 위협하고 죽이려고 하는 원수가 비방하는 그 자들 앞에서 할 말이 그거더라고. 우리는 축복하는 거. 그게 그리고 나를 그렇게 나를 강하고 담대하게 만들더라고. 이 축복이. 그래서 이 하나님의 이 아가페의 축복을 이것을 이기려면 이 세상에 없다. 죽음도 이기는 힘입니다. 이거는. 음. 그때 이걸 체험했어요. 그렇게 고문을 이제 하다가 전기의자에 이제 그 이제 앉혀요. 전기의자. 이 전기 단추를 어디에 다는가에 따라서 고문에 이렇게 그 이것이 방법이 달라져요. 어, 달라지는데 그 중에는 이제 웃음 고문이라는 것도 있어. 어디다 달아서 자극 주면 사람이 막 웃는 거예요. 사람 너무 웃기면 어떻게 해? 이 배리 끊어놔서 사람 죽기도 하거든. 그냥 웃다가 너무 사람 간지럽혀서 말하면 막 간지러서 막 웃다가 이제 거품 토하고 내가 한번 기절을 기절했지. 그리고 뭐 한 이, 삼, 이, 둘, 삼 일 그렇게 또 간 것 같아. 그리고 이제 정신 차리고 깨어났는데 그 다음에 이제 그 고문하는 선생이 이제 나한테 그러는 거야. 아, 내가 보니까 너 이제 한 번만 더 스위치 누르면은 너는 이제 죽을 것 같다. 어, 근데 내가 그때 서른세 살이었거든. 예, 그러니까, 아, 너가 그래도 이제 삼십 대 초반인데 그래도 죽는 것보다 사는 거 낫지 않냐 나보고 그러는 거야. 그래서 아, 내가 왜 죽는다 그러냐. 나 얼마나 좋은 데 가는지 아느냐. 어, 난 천국이 그때 그렇게, 예, 난 이제 거기 갈 생각하면 내가 가슴이 다 뛴다. 어, 선생님도 한번, 아, 한번 예수 믿어봐라. 어, 얼마나 좋은지 아느냐. 정말, 어, 어, 죽어도 죽지 않은 영원한 생명, 영원한 그런 천국을 누릴 수 있다. 그래? <laughs> 뭐, 그래? <laughs> 아, 그런 거야. 그리고 이제 내가 또 다시 쫄도했어요. 어, 쫄도했는데 갑자기 꿈 같은 걸 꿨어. 이 환상, 환상 같은 거 꿨는데 제가 이렇게 뭐 모래 백사장 같은데, 바닷가 모래 백사장 같은 데가 누워 있는 거야. 어, 근데 이제 바람이 이제 쭉 부는데, 어, 아, 좀 춥더라고 내가. 어, 추워. 그래서 추워서 이제 주님한테 이제 기도했지. 아, 주님, 아, 좀 춥네요. 어, 아, 이불이 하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런데 갑자기 이제 하늘에서부터 이제 막 뭐가 떨어져. 근데 그게 이제 꽃보라가 아니고 이제 군보라, 군깔 있잖아. 군보라가 막 떨어지는데, 그래서 해서 나를 덮어주는데, 아, 그게 그렇게 따뜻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음, 따뜻해서. 아, 그래서 아유, 주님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따뜻하네요. 막 그러는데 그때 처음 예, 주의 음성을 한번 들었어요. 나 그 원래 그런 걸 좀, 좀 잘, 좀 이상한 게 많아서 안 믿는데, 뭐 그런 거 원래 몰랐던 때니까 그때 음성가 들렸는데, 어, 주님이 나한테 말씀하시는 거야. 어, 좋냐 그랬더니 그때 내가 순교라 그랬잖아요. 어, 근데 주님이 나한테, 아, 순교야, 음, 고맙다. 네가 내 짐을 대신 져줘서 너무 고맙다. 이렇게 두 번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야. 그래서 그 주의 음성 때문에 너무 내가 감정이 북받쳐가지고 주님 하면서 이렇게 내가 음성 듣고 나한테 직접 개인적으로 하는 말씀이니까 너무 내가 북받 견딜 수가 없어서 주님 이렇게 탁 포옹하면서 내가 깨났어. 어, 눈을 떴는데 갑자기 내 앞에 시커먼 바위 같은 게 큰 게 놓여 있어. 어. 너무 놀래가지고서 이게 뭐야 하고서 뒤쳤단 말이야. 음. 근데 그 고문하던 그 선생이 그 어, 내가 이렇게 잠결에 이렇게 입을 놀리고 있으니까 뭐 말하는 거 들으려고 그렇게 했나 봐. 이렇게 귀를 들이밀고 있, 있었나 봐. 어, 어, 이게 들으려고 있지. 근데 나는 딱 깨어났는데 바위가 큰 게 있다고 생각한 거야. 너무 놀래가지고 뭐야 하고서 뛰쳤는데 <laughs> 진짜 거짓말 아니고 한 삼, 삼 미터 뿌려나더라고 사람이. 응, 거의 날아가는 날아가는데 너무 놀란 거지. 이분도 놀라고 나도 놀라고. 음, 이제 내가 죽었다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뒤치니까 아이씨 완전 송장 새끼가 사람을 다쳐 사람을 다쳐. <laughs> 송장. 어, 야, 그러니까 이제 그리고서 이제 그 친구 그렇게 하고 나가더라고. 음, 이제 근데 그때 영이 맑아서 그랬는지 어, 하나님 그런 마음 주셔. 이제 수고했다 하면서 어, 이제 다 끝났다. 어, 내가 너한테 어, 진수성찬을 차려줄 거야. 그거 먹고 이제 가면 된다. 이런 마음 주시는 거야. 아니, 게 아니라 한 십 분 있더니 그분이 막 다, 다리 막 이렇게 막 진짜 한상 차려가지고 딱 들어, 가지고 들어오는 거야. 음, 가지고 딱 들어와서 먹으라고. 하, 그래서 나 또 들은 게 있으니까 막 먹었지. 막 먹는데, 야, 너 그 선교사님 그, 어, 아지트하고 그 전화번호 되면 내가 이거 몇 끼 사줄 거다. 그러는 거야. <laughs> 그래서 아니 선생님 나보고 지금 그 말을 믿으라는 거예요? <laughs> 끝난 거 아니에요? <laughs> 그랬더니 아, 그래 <laughs> 끝났다. <laughs> 먹고 가면 된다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어, 거기서 끝났고 이제 연길 감옥으로 이제 이관됐죠. 이관돼 왔는데 거기 연길 감옥에 그 총책임 맡고 있는 그 간부가 이제 나보고 오라 그러는 거야. 만나. 그래서 만나러 나갔죠. <clears throat> 만나러 갔는데 나보고 어떻게 하겠냐 그러는 거야. 그래서 뭐 어떻게 하겠, 뭐 나 한국 갈 거고 신학 갈 거고 목사 될 거다. <laughs> 아, 이런 게 있잖아요. 그 좀, 그 좀 큰 위험을 만나면 작은 위험은 그렇게 두렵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좀, 좀 이게 수사가 칠까 같다 하시니까 이게 감옥은 건 이거는 <laughs> 감옥도 아니야, 이거. 이건 간수도 아니야. 그래. 어떤 사람은 야, 그, 그 공안 한 대다 그렇게 말했다면 그 겁이 있는 거야 말하는 거야. 그러는데 그게 아니고 <laughs> 그 뜻이 높은 데 갔다 오니까 이거는 그러니까 그냥 막 내 그대로 얘기했죠. 한국 갈 거고 어, 가서 신학 갈 거고 목사 될 거다. 그랬더니 이분이 <clears throat> 그러면 자기가 하라는 대로 하라는 거예요. 어, 어. 이제 너희를 이제 영종 감옥으로 이송하는데 어, 이 자료를 영종 감옥에 보내지 않을 거다. 그래서 거기서 다시 조서를 쓸 건데, 그러면 다시 조서를 쓸 때, 어, 이제 성경 통독한 그 반에 가서 공부했다는 얘기 하지 쓰지 말고 중국 어디 어디 돌아다니면서 이제 일하고 그냥 밥이나 얻어먹었다 이렇게만 쓰라는 거야. 그러면 그 자료가 북한으로 넘어갈 거다. 다 알려주는 거야. <laughs> 이러네. 참. 그래서 이제, 이제, 이제 제자들하고 이제 영종 감옥으로 이상 돼가지고 다시 진짜 신문하더라고. 결국, 음, 뭐, 중국 어디서 일했다. 다 그대들이 얘기했죠. 결국 북한에 넘어가니까 이제 그냥 일반 탈북자, 그냥 생존을 위한 탈북자로 이제 분류됐지. 거기 가면 불리하거든. 정치범 이런 일반 범죄.
그 아무 일 없이 그냥 강제노동하고 이제 재탈북에 이제 성공을 했죠. 재탈북에 들어왔을 때 이제 어 그래도 그 건웅 선생님의 집이 연변에 있었는데 그 아버지 집이 건 선생 아버님을 그때 우리는 어, 최고사령부 연락, 어, 연락처라고 그렇게 이름을 지었어요. 어, 북한에. 거기를 통해서 탈북민들이 이제 그 이제 내륙 지방으로 들어가기도 하고, 건웅 선생 아버님도 참 감사한 게 이사 그렇게 하고 싶고 자꾸 검열 오는데 탈북민 애들 또 잡혀간 애들 또 와서 들릴까 그것 때문에 이사를 안 하고 있었다고. 얼마나 고마운지. 그래서 찾아갔더니 아, 그대로 있는 거야. 이사 검열 오는데도 자기가 이 집을 지켰다고. 너희가 또 잡혀간 애들 또 올까 봐. 그래서 이제 전화번호 받아가지고 목사님한테 전화했어, 한국에. <laughs> 어, 전화했더니 이제 <clears throat> 목사님 받으, 전화 받으시고 개 한 마리 또 사 먹으라고 이제 또 돈을 보내신 거야. 그래서 이제 나는 도문에서, 도문에서 이제 성경 통독하며 기다리고 있었지, 한국 오기로. 어, 그래서 때가 돼서, 어, 이제 최원 목사님 또 돈을 보내가지고 이제 이제 한국으로 오게 됐죠. 음, 국정원, 하나원을 거쳐서 이제, 음, 한국 정착 생활이 이제 시작됐죠. 예. 어, 생각해 보면, 어, 어, 제 인생에 있어서, 어, 중국에서 하나님 만나고, 어, 그리고 생명 걸고 그 이제 한 영혼을 위해서 사역했을 때, 그때, 그때가 저한테는 가장 아름다운, 가장 행복한 시간이었어. 어, 지금 한국에 있을 때보다도 그때가 제일 그리워. 자칫 잘못하면 잡힐 수 있는 그 위험한 환경, 그 이런 고난, 고통, 이런 것들이 사람을 아주 긴장하게 하고 나태하지 않게 하고, 나태하지 않게 늘 엎드려 긴장하게, 엎드려 기도할 수 있게 만드는 게 계속 고난이 축복이다, 고난이 유익이라는 그 다윗의 고백이 정말 맞는 것 같아요. 한국에 와서는 그런 위험이 없으니까 좀 나태해지는 그런 부분도 있는데, 어, 근데 그때가 제일 그리워요, 사실은. 어, 그때 그, 그래서 하나님은 그래서 늘 그 교회를 향해서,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도 첫사랑을 회복하라, 어, 그런 말을, 말씀을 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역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어, 최강 목사님을 이렇게 택하시고 또 그를 통해서, 어, 북한의 많은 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오고, 또 그, 어, 그것 때문에 나도 또 오늘의 나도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요. 한 사람이 헌신이라는 희생이라는 건 참 많은 열매를 맺는다. 어, 정말 한 사람이 죽는다는 거, 한 사람이 하나의 밀알이 된다는 건 정말 하나님의 나라에서 어마어마한 축복인 것 같아요. 어마어마한 기적이고 축복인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어, 그 한 사람이 희생 씨앗으로 말미암아서 밀알로 말미암아서 많은 열매들을 맺었잖아요. 그리고 지금 북기총에서도 주를 이루고 있고 좀 더 음, 앞으로 좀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 저도 그런 사람 돼서 한 영을 해서 어, 생명 걸고 또 북한의 영혼들을 위해서 귀하게 쓰임받고 싶습니다. 음.